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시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경탁주 십이 도와 함께하는 경이로운 밤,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진짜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오셨고 좋은 시간 즐기셨으면 좋겠고, 막걸리 경탁주니까 경탁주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래서 제가 그건 안 된다, 이것만 네 시간 먹는 건. 그래서 생맥주 무제한이고요. 소주도 어, 바에 와서 얘기하시면 계속 드실 수 있습니다. 다 만취해서 막 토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자, 맛있게 드시고 음식 드시고 술과 안주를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